분들도 있으신 것 같은데 N차 관람 감사합니다. <laughs> 주변에 좋은 소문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많이들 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남의 집에서 태자 역을 맡은 송지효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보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저한테는 지금 자는 시간인데 이렇게 이른 시간에 그리고 주말에 살짝 날씨가 구름이 많이 낀 이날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저희가 무대 인사를 할 때 객석이 꽉 꽉 차 있으면 너무 좋지만 지금 이 시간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소소하게 소통할 수 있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일단 저희 영화 잘 보셨다면 네, 그 마음 가지고 오늘 하루 활기차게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에게도 만남의 집 같은 굉장히 따뜻한 곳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추첨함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 여기 추첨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안에서 여러 가지 랜덤 미션이 있습니다. 윤혜리 배우님이 하나 뽑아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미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관객분들은 예린 씨 뒷목 가방만 볼 것 같은데, 네, 앞을 보시면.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예.
외국분도 계시니 영어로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친구, 애인, 배우자가 보자고 해서 끌려오신 분. 영어로.
괜찮습니다.
요거 말고 다른 거 하나 또 뽑으셨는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두 개 뽑으셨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 계신 것 같은데. 네.
그니까.
여기 계신 것 같은데.
있어요.
네. 여기 친구.
친구가 보자고 해서 같이 오신 분.
아, 그러면 제 서툰 진행 되게 죄송하고요.
그리고 저기 지금 저기 혹시 어머니
끌려오신 분들한테 저희가 굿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여기 끌려오신 분이요. 여기 중간에 계시고, 여기도 있고. 여기.
아니.
끌려오셨는데 잘 보셨나요?
손 들어주세요. 저.
네.
네.